응, 땡기고.
어?
동지 주름 때문에 얼굴 주름은 이쁘게 나오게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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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밀어줘야 되나?
응? 자.
아니면 뭐해?
찍었어?
어, 어.
아, 영상 찍었나? 어이.
대체 무슨 맛이야, 이거? 상상이 안 되는데. 뭐 살 건데?
나는 이거 얼굴, 아, 이거 조금 묶어놓은 거네. 얼굴 묶어놓은
뭐 6,990원?
그냥 묶어놓은 거네. 여러 개 묶어놓은 거 아이가?
진짜 많아?
여러 개 들은 거 아이가?
몇 갠데?
한 세 개.
어, 네 개가, 아, 세 개네?
어.
내가 이거 몰랐다.
그거? 알겠어, 나.
아빠 이거 몰랐다.
응?
끝?
끝이 아닌데요.
끝이 아니래.
이게 뭐,
그게 뭐야? 껌 아이가, 이거?
몰라.
이게 뭐야? 이게 몰랐다.
보자. 껌 같은데?
뻥?
껌은 안 된다,
뻥은 아니도 그게 뭐야?
나는 깜짝이, 나는 깜짝이 좀 스웨덴이 안 난다 했더라.
캔디류인데. 어.
수 아니 아니
그냥 거기 7,000원이다.
맛있다.
어떤 거?
맛있다.
이거?
어.
어.
어, 맞다, 진짜.
이거? 어, 이거 7,000원.
어.
마트라서 좀 사, 싼 편일걸?
엄마, 엄마도 만 이거 갖고 싶어요.
어? 그거 하고 싶어요. 알겠어요. 이거 해봐요.
이거 넣어주세요.
수박 안 할 거야.
이거 넣어주세요.
알겠어요.
그럼 이거 할 거야.
수박 안녕 잘 가라.
보자, 보자.
수박 안녕 잘 달아. 수박 안녕 잘 달아. 수박 안녕 잘 달아.
응.
지금도 다.
동물 만들기가 나중에 저, 나중에 차- 나중에 엄마가 천천히 해요.
떨어져.
음, 자, 자. 음, 음. 자. 민나, come on, baby.
응, 괜찮아요.
Baby, baby. 일로 와, come on. 아빠 안아줄게, 일로 와.
엄마 나 데려다 돌라.
베이비. 베이비 아니야.
응.
Come old baby.
올드 베이비.
일로 come on, baby.
내 진짜 가도 되나?
어.
가도 되나?
음.
진짜제?
와.
후회 안 하제?
와, 허벅지 엉덩이 보니까 와, 긴장된다. 와, 자기 살 많이 찌네.
있어, 있어. 간다.
음.
야 잠깐만 도움 다 도움 도움 닫기.
미끄러지는 미끄럽다.
안 미끄럽다. 뭐 하는데? 아씨 궁뎅이 씨.
어, 어,
아 뒤질래. 아. 아 궁뎅이 나와라.
아,
아빠 졸라지 마, 하지 마.
어.
야 이게 안 되나? 아씨 아 궁뎅이.
아, 네가 이게 안 되나 이거 안 되게 만드는 네가 잘못한 거 아이가?
뭐라고? 어부해줘.
아, 와 오늘 신랑 허리 아작 내는구나 그냥. 안- 안전뱅이 만들라고.
어?
신랑 안전뱅이 만들라고.
준비됐나?
음.
궁뎅이 씨.
아 이거 어머니 있어 이거.
야. 아 궁뎅이.
아빠 존대지 마, 뛰지 말라고.
민너 니도 올래?
아니야.
일로 와봐.
빨리 와 빨리 와. 라온이도 안아줄게 일로 와봐.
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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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줄게. 빨리. 괜찮아. <laughs> 괜찮겠나?
응.
나오나 여기 올라와봐. 의자 위에 올라와. 올라와. 올라와 엄마한테. <laughs> 라온이 안아.
오.
안아. 안아.
응. 어. 에휴, 아빠 보고 싶었어? 안 보고 싶었어? 왜?
아빠.
일로 와봐.
빨리 떡볶이 불겠다.
음, 내 사랑.